다시 가봐.
김선호가 <laughs>
다시 가봐.
아, 좀 이따가.
정확히 가렸어.
선우, 네 머리 감으래.
머리 감어?
아, 했거든. 했거든. 아, 이제 형아도 좀 웃어보자.
아, 힘들다. 웃는 거.
선우, 형아도 좀 웃겨보자. 야, 여기. 아, 누나. 아, 왜 내가 할 때 꼭 다른 사람이 막지?
너도 웃기게 생겼고 다 웃기게 생겼나 봐.
뭘 보고 웃었니?
이거.
텔레비전이야. 원희는 지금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거야.
나갔다 오더니 숯불 연기를 잘못 했나.
원아. 아, 잠깐만, 나 가야 돼요. 자, 까꿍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비켜봐, 비켜봐.
아, 선우 이래야 돼.
아, 까꿍.
야, 이제 그만해, 그만.
잠깐만. 까꿍.
힘들대, 힘들대.
아, 이래야 돼, 진짜.
그만하자.
형 한번 해보자.
그만해.
아, 하지 마.